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랜만에 지수를 한번 보고 한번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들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이후에 좀 갈 것 같은 종목들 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코스닥이 오늘 바이오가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급락을 했고요. 2차전지가 좀 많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2차전지는 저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뭐 에코프로를 말씀을 좀 드렸었죠. 뭐 그러면은 에코프로요. 에코프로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분할 매도 자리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2차전지들도 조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지수를 끌어내렸는데요. 여러분들한테 하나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공포 심리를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요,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이 추세를 보면요, 이 선을 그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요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 그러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코스닥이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 내려오면 저는 다시 매수 타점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는 여기서도 항상 말씀드렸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금리 인하는 상수다. 금리 인하를 철회를 한다 그러면 진짜 급락이 나오는 거고요. 그거 이전에는 저는 얘네들은 그냥 우상향 추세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왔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요런 자리 지금 단기 조정의 첫 지지선은 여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다시 여기 850포인트 요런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요런 자리는 그냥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좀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수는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특징주를 말씀을 좀 드리면 삼성전자죠. 저는 삼성전자 여기에서 이렇게 61선부터 121선까지는 분할 매수 자리라고 항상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얘가 SK 하이닉스는 이렇게 가는데 HBM 쪽으로 얘네들이 밀리면서, 경쟁에서 밀리면서 이렇게 박스권이 나왔고요. 그런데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말씀드렸죠. 7만원을 지키는 추세가 나오면은 얘는 차트는 살아있는 거다라고 저는 몇 번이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지금 이렇게 52주 신고가 패턴을 하면서 지금 8만원을 넘어서 9만원까지 한번 터치하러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고점 자리 있죠. 87,000원, 거기 9만원, 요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한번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 어떻게 조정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그 다음에 한번 더 쏘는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V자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다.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9만원은 터치할 것 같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무튼 삼성전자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반도체주들 오늘 이렇게 좀 엑시콘이 좀 세게 이렇게 나왔고요. 엑시콘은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린 종목이죠. 엑시콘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드렸고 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린 종목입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on-device 관련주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는 CXL 관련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HBM 관련주입니다. HBM 관련주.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지금 저는 순환매로 이렇게 반도체를 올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눌림목에 있는 종목들은 한번 그래도 담아볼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특징주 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은 예전에 여러분들 보면은 저는 엑시콘 여기에서 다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엑시콘 수익을 많이 드렸고요. 오늘 특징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는 방산입니다. 방산 관련주고요. 저는 중장기 세력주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3월 1일 날 우주항공 중장기 대장주를 찾아라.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22년 2월 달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다. 이렇게 3월 1일이네요. 원래는 2월 달에도 한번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났기 때문에 방산주들은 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얘네들을 크게 수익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가지 세력주들, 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은 지금 8배 가까이, 전 24,000원인가요? 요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중장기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렸고, 기산텔레콤도 많이 드렸고, 엠아이텍 강한 매집가 대시세 나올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엠아이텍도 저는 많이 수익 드렸죠. 엠아이텍 지금 보시면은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매집이 들어와 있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세력 안 빠졌다 몇 번이고 말씀을 좀 드려서 저는 얘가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엠아이텍이 이렇게 지금 급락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엠아이텍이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세력이 일부 매도는 했지만 이 흐름은 제가 봤을 때는 세력들이 완전히 주포 세력들은 뭔가 관리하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시작을 박스권 이런 데를 했잖아요. 지금 그 시작점에서 지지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얘는 여기 5,600원 여기 이런 자리 있잖아요. 혹시라도 이탈을 하지 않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나오면은 한번 이렇게 전략 잡고 해볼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6,000원 손절 잡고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121선 눌러줄 때 한번 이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자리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면은요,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요거 분석해서 수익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은 한올바이오파마의 이런 자리이지 않나. 지금 보면은 얘도 이렇게 박스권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지금 요 자리거든요. 10,000원 뭐 이런 자리. 여기에서 이렇게 흔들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던 차트를 이렇게 돌리는 추세, 이런 추세가 여기에서 좀 나온 차트 흐름이 엠아이텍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데 이게 100%는 아니니까요. 손절 라인은 항상 가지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혹시라도 여기 5,600원을 깨면은 얘는 완전히 여기까지 5,000원까지 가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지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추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상당히 큰 하락이 나오니까 항상 주식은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손절 라인 잡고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얘가 실적이 나쁘지 않은 기업이라는 것만 요거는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약간은 조금 우하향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실적이. 그래서 요거는 좀 참고적으로 하시고요. 일단은 상폐될 종목은 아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수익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폐될 종목은 아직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분할 매수 해보시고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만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 우주항공주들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요. 자, 우주항공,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예전부터 계속 해드렸고요. 그리고 11월 29일에도 또 해드렸고요. 여기 121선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고 이렇게 해드렸고요. 여러분들한테 1월 3일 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을 조금 이렇게 노출을 시켰어요. 요거는 제가 조금 작게 해놨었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에코프로처럼 갈 수 있다라고 적어 놓은 거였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요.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에코프로의 22년 기간에 361선 지지 후 여기에서 다시 돌리면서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좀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여기 1월 3일 날 여기에다 적어놨었는데, 이걸 보면 또 다 여기에다 몰빵을 하시고 이렇게 할 것 같아 가지고 이거를 다시 지워놨거든요. 제가 이렇게 작게. 근데 요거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실 때 급등이 나왔던 주식들이 어떤 흐름으로 나왔는지를 잘 흐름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에코프로 볼까요? 에코프로 여기에서 이런 흐름이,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요. 눌림목에 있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을 터치하는 흐름이 나오고, 여기에서 361선 다시 여기에서 얘네들 선이 모였다가요. 다시 좋은 기업은 얘가 다시 정배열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때 여기 361선 찍고 다시 121선 위에 올라서면서 얘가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저는 얘랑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361선 지지하면서 이렇게 121선 올라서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저는 121선 여러분들 올라섰을 때 여기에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눌림목이 오고 나서 361선 여기에서 지지하고 다시 121선 위로 올라서는 걸 보고 제가 분석해드린 거는 에코프로를 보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대세 상승이 또 나왔죠. 지금 어디까지 갈지 지금 모릅니다. 솔직하게 고점이 없기 때문에요. 지금은요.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에코프로처럼 100만원까지 가는지 아니면 50만원까지 가는지 아니면은 30만원에서 그냥 끝나는지 요걸 좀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좋은 뉴스가 나왔죠. 지금 보면은 차트가 좋은 주식은 좋은 뉴스를 부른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특징주 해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지금 보면은 인적 분할을 한다라 그럽니다. 인적 분할 소식에 주가가 급등을 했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 주력이 우주방산 그쪽인데 그거 좋은 알짜배기 산업을 이렇게 인적 분할을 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얘가 급등을 했다. 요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런 종목은 단기적으로 scalping 단타, 이제는 scalping 단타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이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때마다 쓸어 담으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얘가 상승 추세를 할 때 프로그램 외국인이 매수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때는 얘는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scalping 단타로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지 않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신고가 패턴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갈 것 같고요. 그러면 우주방산주들이 잘 가겠죠. 한화시스템도 저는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한화시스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분석해드려서 수익을 드렸는데 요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얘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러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얘는 지금 요러다가 한번 신고가 패턴 하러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외국인은 팔았지만 지금 기관이 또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전고점 매물대 소화를 하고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한화 시스템도 괜찮고요. LIG넥스원은 저는 수익 많이 드렸죠. 얘도 22년 2월부터 분석을 해드렸었고요. 지속적으로. 그러면서 저는 여기에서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같이 얘는 여기 11월 달 이런 자리에서 계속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갭상승 로봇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렇게 급등이 또 나왔고요. 그러면서 얘는 이런 10만원짜리가 온다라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자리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근처에서 사셨으면은 거의 70% 정도 수익이실 거고요. 그러면서 지금 다시 얘가 여기에서 21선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내일이나 모레라도 저는 LIG넥스원 차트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좋아 보이는 종목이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저는 어디에서 분석해드렸어요? 여기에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여긴가 어디에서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얘도 지금 전고점 지금 매물대 소화하고 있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꼬꾸라지기보다는 지금 얘도 여기에서 지지를 하다가 적어도 여기 35,000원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를 하다가 이렇게 전고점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대로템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렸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지금도 세력은 안 빠졌다. 지금 혹시라도 이렇게 눌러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 타점이지 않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내일이라도 당장 scalping 단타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쌍끌이 매수고요. 개인만 계속적으로 팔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볼만한 게 여기 요거 하나 분석을 해드릴게요. 인텔리안테크고요. 요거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기에 보면은요, 해양위성 통신 안테나 세계 1위고요. 아무튼 생산 공장을 지금 또 이 공장이 완공이 됐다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뭐 항간의 소문에는 10년치 일감을 수주해 놓은 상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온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얘가 지금 이렇게 지금 급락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얘는 요런 자리 있죠. 지금 요 박스권에 있었고 요 박스권에 있었고, 지금은 위로는 요렇게 박스권인데, 물론 B축을 요렇게 4만원까지는 찍을 수 있지만 4만원까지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round figure 5만원이라는 이 선은 지지선으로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지금 지지를 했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지금 하나, 둘, 셋, 쓰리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서 추세선인 61선을 뚫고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자리는 분할 매수 타점이고, 중장기적으로는요, 제 개인적으로는 인텔리안테크 이런 자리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정말 한번 잡아볼 만한 그런 종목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면은 지속적으로 매출이 우상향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보시고요. 일단은 주식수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 아, 요거 600만 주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막 또 산다라 그러면 얘네들 가다 말고 이렇게 또 한번 개미 털러 갑니다. 그래서 700만 주밖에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으로는 하지 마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저는 여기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1월 22일 반도체도 좋지만 우주방산 좋다. 그러면서 한화그룹사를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LIG넥스원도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진짜 지속적으로 수익을 많이 드렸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내일도 저는 우주방산 애들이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내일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조정을 준다 그러면은 저는 양음양 패턴으로 한번 이렇게 예를 들면은 요렇게 투음봉까지는 가능은 합니다. 근데 투음봉까지는 가능한데 투음봉 맞으면은 5일선 맞고 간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투음봉까지는 가능한데 원음봉에서 이렇게 내일 혹시라도 조정을 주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뚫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우주방산주 이런 것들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아무튼 지금 현재 하나 더 괜찮은 섹터가 있는데요. 요거는 내일이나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신성델타테크인데요. 얘가 왜 안 떨어질까요? 요거를 좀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요거에 대해서 내일 영상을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